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엔켐, 엔켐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엔켐. 자, 엔켐 매집비 짱짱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자, 아, 여러분 매집비 많이 들어왔어요. 요거 엔켐 좀 기다려 주십시오. 자, 아, 요거 아주 그냥 한번 튀고 한번 엄청 오를 겁니다. 오르고 나서 한번 털 거예요. 그때 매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매집비 엄청 나왔어요. 자, 길거리 다니는 거 인터넷에 있는 매집비로 구하는 게 아닙니다. 세력도 모르는 매집비로 구합니다. 아시겠죠? 세력도 모르는 매집비를 통해서 구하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 일반인들은 못 구합니다. 세력도 몰라요. 세력도. 저만 압니다. 일곱 가지 매집비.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공일공 구칠팔구 칠이삼칠 들어오시면요. 자, 요 우리 유료방인데 무료로 한 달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엔켐 엄청납니다. 짱짱이 돌아왔습니다. 매집비 여러분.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프로그램 매수도 많이 떴어요. 자, 프로그램 매수도 한번 볼까요? 자, 프로그램 매수도 엔켐 많이 떴습니다. 자, 보시죠. 많이 떴죠? 자, 많이 떴지 않습니까? 그렇죠? 많이 떴어요. 많이 지금 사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모으고 있어요. 털면서, 그러니까 초짜들은 지금 터는 줄 알아요. 터는 줄 알아. 세력도 터는 줄 지들이 알아. 그렇지만 매집비, 제가 구한 매집비에는 다 못, 거기는 다 걸려듭니다. 이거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길바닥에 있는 그런 매집비 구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세력들도 몰라. 지들도 몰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거기에 잡혀 들어와 있습니다. 매집비 짱짱해요. 짱짱해요. 여기 마지막에 털은 거 나오죠. 마이너스 오백육십. 다 이거 트릭입니다. 트릭입니다. 제 얘기 잘 들으세요. 자, 엔켐. 그 대신 다음 주에 한번 오를 겁니다. 이게 한번 오르는데. 자, 한번 오르는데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전저점을 깼잖아요. 일단 여기 지켜주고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한번 오른 다음에 한번 튀고 조정할 거예요. 다음 주에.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제 얘기 잘 들으세요. 경력 이십 년입니다. 유튜브 그냥 아무나 막 찍어대는 사람 아니에요. 매집비 짱짱이 들어왔어요. 지금. 뭔 얘기인지 아시죠? 여기도 매집비 짱짱이 들어왔어요. 지들은 매집비 안 들어온 것처럼 만들었죠? 아닙니다. 제 거 일곱 가지는 짱짱이 들어왔어요. 짱짱이. 엄청나게 짱짱합니다. 지금 트릭을 엄청 썼어요. 트릭을. 왜? 마지막에 털라고. 개미 털어서 왜 그러냐? 개미 털고 쫓아가야 되잖아요. 이거 올라갈 때 한번 쫓아가야 되잖아요. 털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 작업을. 그런데 지금 매집비가 엄청 들어왔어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길거리 다 이, 있는 그런 매집비로 아닙니다. 아시겠죠? 엄청납니다. 제 거 지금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매집비하고 짱짱해요. 자, 프로그램 보세요. 프로그램 어떤가? 자, 프로그램 보세요. 아까 보셨죠? 프로그램 짱짱이 떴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들고 계시면 됩니다. 요거 조금 조금씩 더 모으세요. 그 대신 제가 한, 다시 말씀드리잖아요. 요거 한번 오를 거예요. 튀고 한번 조정 뺄 거예요. 튀고 한번 쫙 뺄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때 파시라고. 그때 요건 한번 딱 기회가 있어요. 다음 주 중에 튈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지줍하면서 튀라고요. 그럼 전고점 이게 깨지잖아요. 이게 깨지면서 여기까지 조정 가면서 또 한번 튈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제 얘기들이 짱짱이 들어왔으니까 잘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또 뭐 여러 가지 봤죠. 지금 종목. 자, 저는 이 엔켐이 뭐 하는데도 몰라요. 예? 뭐 뉴스 봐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우리 뭐 그런 거 안 보고 그냥 세력도 모르는 매집비가 있습니다. 세력도 모르는 매집비. 그게 인터넷에도 없어요. 일곱 가지로 하는 거예요. 일곱 가지, 여덟 가지. 인터넷에도 없어. 저는 알고 있어. 이걸로 구하면 되는 거예요. 뭐 근데 여기는 안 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걸로 했을 때 매집비가 여기 땡땡 엄청나게 떴어요. 지금 매집비가 짱짱해요. 꽉 찼어요. 그러니까 뭔 얘기인지 아시고 여러분이 트릭에 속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프로그램 매수하는 거 보세요. 매수하시는 거. 매수하고 계신, 매수 있는 거. 프로그램이 이렇게 모아재고 있잖아요. 모아재고. 예? 모아대고 있잖아요. 그렇죠? 프로그램. 요거 트릭 쓰잖아요. 마지막에. 마이너스 트릭 한번 쓰잖아요. 이런 거. 이런 선수들이 이런 걸 알아요. 우리 매집비를 딱 투명, 투시경으로 보기 때문에 이걸 알아요. 트릭이라는 게 알아. 여기 매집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한번 떨어뜨리는 척 할 거야. 월요일 날도 한번 조정을 또 할 수도 있어. 화요일 날 한번 하다가 그냥 날라버릴 수도 있어. 뭔 얘기인지 아시죠? 매집이 일단 들어왔으니까. 그러면 저점에서 조금씩 조금씩 구하시라고. 왜? 아니 프로그램이 여기 지금 사고 있잖아요. 사고 있잖아요. 내가 몇 번 얘기해요 지금. 사고 있어 끝난 거지. 뭔 얘기인지 아세요? 아니 돈이 썩어나서 이게 지금 사고 있냐고요 지금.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매집비 짱짱하니까 제 얘기 잘 듣다 엔켐이 뭔지는 몰라. 그러니까 일단 이빠이 오를 거예요. 그리고 한 번 털 거예요. 한 번 털 거예요. 이 종목은 그래. 뭔 얘기인지 아시겠지? 얘기 잘 들으세요. 다음 주에요. 다음 주 그게. 뭔 얘기인지 아시죠? 자, 오늘 유료 저기 뭐야 그 단톡방 있습니다. 한 달 서비스 무료로 드리니까 공일공 구칠팔구 칠이삼칠 들어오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칠팔 구칠팔구 칠이삼칠 하시면 무료 카톡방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 얘기를 좀 믿으세요. 제 얘기를. 자, 그 다음 또 뭐 드렸죠? 동진쎄미켐 봐드릴게요. 자, 동진쎄미켐도 매집비가 잘 들어왔습니다. 짱짱해요. 아시겠죠? 일반 길거리에 있는 매집비로 안 나오는 게 짱짱해요. 지금 얘. 뭔 얘기인지 아시죠? 얘 다음 주 중에 한번 튈 겁니다. 얘 다음 주 중에 한번 튈 거니까 제 잘 보고 계세요. 저는 뭐 그냥 뭐 저기 가라로 그냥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요게 원래 이렇게 빠져대야 되는데 여기까지 가질 않아요. 얘는 여기서 그냥 바로 튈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튈 거예요. 아니면 또 한 삼, 사 일 더 갈 수도 있고. 그런데 얘가 뛸 가능성이 왜 많냐? 잘 보세요. 길죠? 이게 횡보가 길잖아요. 딱 보세요. 폼을. 예? 횡보가 여기 딱 중간이잖아요. 이렇게 딱 봤을 때. 여기 중간인데 길잖아요. 이게 횡보가 뭔가가. 그렇죠. 길죠. 다 이 단가 맞추는 겁니다. 그럼 한번 튀어야 돼. 얘는. 그리고 매집비가 지금 짱짱이 나왔는데 트릭을 쓰고 있어요. 제 거에 딱 걸렸어요. 일곱 번째, 다섯 번째 저기 걸렸어. 매집비가 많이 있어요. 짱짱해. 뭔 얘기인지 아시죠? 우리 일반적인 것들은 인터넷 돌아다니는 데는 매집비가 없이 나오지만 제 거에 여섯 번, 일곱 번째는 매집비 딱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짱짱하니까 며칠 다음 주 중에 급등할 거예요.
예, 이것도 트랙 쓰고 있어요. 트릭 쓰고 있어요. 이 트릭 쓰는 거 봐드릴까요? 봐볼래요? 아, 이것까지 얘기하면 세력이 들으니까 그거까지는 좀 알려드리기가 그러네요. 일반적인 거 유튜브 거기에 있는 것들만 해야지 이게 세력들이 또 알아채버리기 때문에 안 됩니다. 거기까지는. 그래서 여하튼 매집비가 지금 짱짱이 들어와 있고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걸려 있으니까 어, 아까 엔켐, 동진쎄미켐 당, 다음 주 중에 무조건 폭등합니다. 요거. 그 대신 동진쎄미켐 폭등하더라도 좀 끌고 갈 수 있는데 엔켐은 폭등해서 가면은 그냥 파셔야 돼요. 아시겠죠? 매집비 짱짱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프로그램 매수하는 거 보셨죠? 자, 공일오 구칠팔 칠이삼칠 문자 주시면요. 여러분 물린 거 매집비 짱짱이 구해드립니다. 짱짱이 구해. 매집비가 세력도 모르는 일곱 가지로 돼 있어요. 일곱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섯, 여섯, 일곱에 다 걸려버려. 있으면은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다 트릭 쓰는 거 다 걸려버립니다. 아시겠죠? 자, 프로그램 매수는 뭐 미쳤다고 뭐, 뭐 저기 뭐야, 음, 그 프로그램 매수 합니까? 뭔 얘기인지 아시죠? 트릭에 또 넘어가지 마시고 제발 뭔 얘기인지 아시죠? 프로를 믿으세요. 프로 매집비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공일오 구칠팔 칠이삼 단톡방 알려달라는 무료로 한 달 해드립니다. 단톡방 무료로 달라고 해주십시오. 해주세요. 공일공 구칠팔 칠이삼 단톡방 무료로 해달라. 돈 받고 아니, 무료로 한 달 해드리니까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